바라바라 박박. 대롱대롱 매달린 조롱박의 이야기가 리듬감 있게 펼쳐집니다. 요즘은 바가지라는 말조차 아이들에게 낯선데 하물며 조롱박을 아는 아이들은 얼마나 될까요? 윤지혜 작가님의 그림책 바라바라 박박은 자연의 소리를 닮은 리듬으로 조롱박이 자라나는 과정을 들려줍니다. 하얀 꽃에서 시작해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단단히 여물어가는 조롱박은 어느새 우리에게 속삭이듯 외칩니다. 바라바라 바라바라바라 바라봐, 나를 봐. 그 소리는 단순히 조롱박을 향한 것이 아니라 삶의 작은 성장과 변화를 바라보라는 자연의 메시지처럼 들리네요. 리듬이 살아있는 문장과 자연의 숨결이 어우러진 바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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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박 소리에 귀 기울이다 보면 우리 마음에도 어느새 초록빛 조롱박 하나가 열립니다.